보통의 아침이었던 것처럼 보이는 하루, 전국의 사람들이 KBS로부터 도착한 충격적인 뉴스에 놀라고 있습니다. 명성 높은 배우 김수미의 시신을 운반하는 차량이 오송터널에서 미스터리하게 사라졌습니다. 더욱이 김수미의 두 딸도 사망했다는 사실이 이 비극을 더욱 가슴 아프게 만듭니다. KBS의 독점 보도에 따르면 팬들뿐만 아니라 한국 국민 모두가 김수미의 가족에 대한 슬픔과 놀람에 빠져 있습니다. 상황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. 김수미의 오랜 친구이자 동료인 신동엽의 행방도 알 수 없게 되었습니다. 전국이 이 뛰어난 배우에 대한 어떠한 정보도 찾아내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결과가 없습니다. 갑작스럽고 충격적인 이 사건에 전국이 정신적 충격에 휩싸여 있습니다. 당국은 이 어두운 미스터리를 해결하기 위해 사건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국제 언론도 이 사건을 밀착 취재하고 있으며 이 얘기는 전 세계가 걱정하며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비극적인 사건은 한국 연예계에 큰 손실을 안겼을 뿐만 아니라 유명인들의 안전과 보호에 대해 여러 질문을 던지게 하였습니다. 조사 기관에서 새로운 정보가 들어오는 대로 추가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. 전 세계가 김수미의 가족에게 기도를 올리며 한국이 둘러싸인 미스터리에 대한 답을 곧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이 사건의 후속 조치를 기다려봅시다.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한 두 번째 날 배우 김수미와 신동엽을 찾는데 아직도 전혀 진전이 없습니다. 전국이 이 사건을 혼란스럽고 걱정스럽게 그리고 희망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습니다. 경찰과 수사기관은 이 미스터리한 실종 사건의 단서를 찾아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심리 전문가들도 김수미의 생존한 가족들이 이 긴장된 수사 과정을 돕도록 동원되었습니다. 언론도 사건의 투명성을 유지하려 노력하면서 이 사건과 관련된 정보가 있는 사람들이 당국에 연락하도록 호소하고 있습니다. 현재까지 경찰은 실종 장소를 다시 조사하고 지역의 모든 감시 카메라를 검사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런 노력들도 아직 큰 결과를 가져오지 못하였습니다. 김수미와 신동엽의 실종 사건은 전 세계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. 국제 커뮤니티는 한국이 겪고 있는 이 슬픔을 공유하며 빨리 이 미스터리를 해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최신 정보를 계속 업데이트하겠습니다. 이 어려운 시기에 김수미와 신동엽의 가족을 위해 기도하고 함께 지켜봅시다.